아, 게을러서 방송 끄기도 귀찮다. 방종 버튼에 마우스를 올리기도 귀찮다. 채팅도 못 읽겠다. 채팅창 꺼야지. 매겨줘.
고 여기 믿을만함 동원푸드인데 국 종류는 유통기한 길고 반찬 종류는 유통기한 짧긴함.
아, 밥, 응애 밥, 응애 돈가스 한 조각.
렌즈용도 있음.
<laughs> 랜선 식사.
저 앞에 고메 뭐 치즈 한박인지 그거 사러 눈길 뚫고 갔는데 다 팔렸더라 슈벌.
아, 그냥 고메 스테이크 버거가 있고 그건 밥 반찬용으로 괜찮은 것 같고, 크림치즈는 뭐라고 해야 되지? 안주 쪽이 좀 더 맞는 것 같아. 그래서 오늘 투게더 읽기 전에 좀 뭘 주문해 보려고 그러거든요. 밥만 있으면 먹을 수 있는 뭔가 뚝딱 밥반찬 레토르트 그런 거. 특별한 조리 없이 그냥 레토르트 막 전자레인지에 뿅 돌리고 먹을 수 있는 딱 그 정도. 밥은 뭐 있으니까. 그러면 여러분들이 추천하는 것들 좀 적어보자. 메모장. 김나성스 픽 CJ 고메 함박스테이크. 만두는 제가 못 먹습니다. 그럼 여기에 밴픽. 만두 이상하게 먹으면 배 아픔. 특히 비비고. 만두 맛있는 거 나도 알지. 나도 아는데 정말 이상하게 먹으면요 속에서 가스가 엄청 나와요.
근데 이거저거 음식 봐도 나중엔 결국 라면으로.
속이 좋은 날도. 레토르트 조리가 간단해야 함. 전자레인지에 돌리거나 뜨거운 물 붓는 정도는 가능. 온라인 주문이 되어야 함. 아, 나가기 싫음. 청자스 픽. 밀키트가 그거잖아요. 정확히는 그러니까 조리하기 전에 재료들만 모아놓은 거. <clears throat>
그냥 형 깨워서 새우탕 끓여 먹으면 안?
안 돼. 배 아플 수도 있어. 컵밥을 한번 볼까요? 컵밥? 컵밥은 또 뭐가 맛있어? 다 별로. 진짜 다 별로야? 오뚜기 그 문제가 가격 싼데 맛이 다 똑같다고? 씨발 뭐 연금술이야? 아니 존나 웃기네. 함정이 몇몇 개 있다고? 그러면은 그 좀 우후죽순으로 많이 나온 느낌은 없지 않아 있다. 뭔가 찍어내기식. 그냥 대충 이렇게 봐도 맛 다 괜히 비슷비슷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.
가격의 오뚜기 vs 맛의 CJ. 근데 솔직히 오뚜기는 맛 생각하면 가성비도 아닌 거 같음.
아 근데 가성비 이전에 그냥 맛을 먼저 따져야지. 치킨 마요 맛있겠다. CJ 마요 덮밥 정도로. 한솥이랑 비교하면 맛 어때요? 좀 더 비싼 삼각김밥 느낌이라고?
즉각 취사. 훈용식량.
오케이.
1형.
나성님 투게더의 개쩌는 제품 추천글 하나 올려뒀습니다.
한 끼에 삼킨 마세요.
먹는 데서 즐거움을 느끼지 못해서 이제, 아니 크게 느낄 기회가 많이 없어서 이제 이런 것들을 최대한 알아보는 건데.
사장님 MRE는 어떻습니까?
근데 저 같으면 마파두부 컵밥을 사느니 근처 중국집에서 시켜 먹을 것 같아요.
아, 참치 마요가 아니지. 치킨 마요지. 치킨 마요.
고메는 먹지 마세요. 돈이 아깝습니다. 먹는 즐거움이면 다른 걸 찾아보십시오.
에이씨 진짜. <laughs> 꺼져. 꺼져. 알아서 시킬 테니까. 에이. 내가 맛있어서 내가 시키겠다는데 또 <gasps> 진짜. 어쨌든 CJ 쪽이랑 잘 맞는 것 같으니까 CJ 더마켓에서 더 둘러보자.
다들 음식
모구모구 애리조나 그린 티. 그러니까 제가 이것들을 하는 이유, 이렇게 뭐라도 먹을 게 있어야 제가 끼니를 거르지 않습니다. 눈에 띄는 밀가루잖아. 안 돼. 건조 고구마칩? 아, 싫어. 그런 거 싫어요. 건조 막 망고 고구마칩 그런 건 제가 또 안 먹어요. 약과 말씀하셨는데 약과도 먹으면요 식도염이 엄청 심해져요.
간단하게 한 끼 때우는 거면 팩셀리 같은 것도 괜찮아요. 근데 몇 끼 연속으로
왠지 모르겠어요.
8kg 쟁여두고 드세요. 개맛있어요.
조리가 간단해야 합니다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핫바 형태로 돼 있어서 살짝 뜯어놓고 이제 데워가지고 그릇에 옮긴 다음에 밥하고 같이 먹는다. 케첩만 뿌려서 라고 말했는데 바로 밀키트라고 말씀하신 거 보니 <laughs> 아니 여기에 조건들이 있잖아. 왜 자꾸 조건들에 벗어나는 이야기를 하는 거야.
잔승길 소세지 그냥 전자레인지 돌려 드시면 돼요.
그러니까 이 얘기가 나올 때쯤이면은 이제 그만둬야 돼. 이제 이거를 못 읽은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읽었다고 해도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라서 그냥 패스 끝.
많이 먹었었어요. 에어프라이어.
Several bad puns later.
야, 그 아까 어딨지? 비상식량. 이거는 컵밥은 저거에서 사자. 편의점에서 몇 개 사보고 먹어보고 좀 컵밥 자체가 이제 땡긴 거면 사고 아님 말고. 장바구니 담고 살 게 많다. 모구모구도 사야겠다. 자나떼 때 함께했던 모구모구. 모구모구가 없었으면 자나떼가 매우 괴로웠을 것. 또 뭔가 시켜가지고 행복을 얻을 수 있는 먹거리가 뭐가 있을까? 만두는 제가 먹으면 이상하게 속이 안 좋아져가지고 여기에 써놨습니다. 가급적이면 밥 반찬. 핫도그도 맛있겠다. 핫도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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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도그. 에어프라이어 특화 제품이라고? 에헤이 참. 그건 좀 깨빈데. 그냥 칼로리바나 먹자고? 꺼져 새끼야. <laughs> 그러니까 밥. 어쨌든 밥과 함께할 무언가 그런 걸 찾고 있는 거지. 아, 이 사람들 논점을 졸라 못 잡네 아까부터. 아니. <laughs>
니은 진짜 논점에서 벗어나는 소리만이함. 그래서 무슨 옷 산다고요.
똘삼님 유튜브에? 왠지 그 레토르트 음식들 몇 개 사서 섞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브리또도 레토르트 이런 게 있어요? 아 맞다, 밀가루지. 아, 고래사 어묵도 좋겠다. 어묵도 생각보다 기름지다.
까다롭지. <laughs> 근데 이래야 배가 안 아파. 콘스프? 그것도 밀가루 베이스지. 먹지 말라고? 어차피 못 먹어 새끼야. <laughs> 입 심심하면 김 먹는다고? 아니 나는 입이 심심한 게 아니라 그 <laughs> 입이 밥을 원할 때 먹는 걸 찾는 거예요 지금.
왜 몇 개 쟁여놓고 출출할 때 까먹죠. 소음도 없고 좋네.
<laughs> 배고플 때 입이 심심하다라고 하진 않잖아.
영양젤리, 비타민, 유케어.
그걸 밥이랑 먹냐고! 어? 단백질 밥 싸서 먹어? 영양젤리 밥 말아 먹어?
우리가 된다며요.
아!
그러니
밥반찬. 씨발 밥반찬이라고 하니까 죽이랑 스프 말하는 너는 뭔데 도대체? 어? 넌 밥이랑 죽이랑 같이 먹니? 내가 스프에 밥 말아 먹는 건 이해해. 그래 취향이니까 이해할 수 있어. 근데 죽은 뭔데? 밥죽이야? 죽밥이야? 뭐야? 죽에 밥 말아 먹니? <laughs> 씨, 미치겠네 정말. 와 어제 오늘 왜 이렇게 말이 안 통해 말이. 내가 여기 뭐 영어 적어놓고 뭐 아랍어 적어놓고 프랑스어 적어놓은 거 아니잖아. 한글이잖아 한글. 일부러 그런 거지 어제부터.
뭘 드실지 모르겠지만 이 돈으로 맛있는 거 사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유. 화이팅입니다. 전 나성님의 조건에 맞는 걸 더 이상 못 찾겠어요. 트수분들 힘내주세요.
아 그래 내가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내가 까다로운 게 맞아. 근데 내가 까다롭고 싶어서 까다로운 게 아니라 까다로울 수밖에 없는 몸을 가지고 있어서 그래.
에어프라이.
지금까지 나온 돈으로 음식 대신 집사를 고용하는 데 쓰겠습니다.
이제 방법은 하나입니다. 어머.
내장 개조는 힘들 것 같으니까 인간 개조를 해서 부지런한 김나성을 만듭시다.
야 내가 잘못했어. 야 잠깐만 내가 잘못했다. 생각해보니까 이게 딱 정할 수가 없어. 뭐 1 더하기 1은 2 이렇게 뭐 딱 정량적으로 떨어지는 그게 아니야. 정말 추상적인 문제야. 그냥 내가 안 할게. 근데 더 이상 이거 안 가져올게. 미안해. 그냥 물어본 건데.
그렇다면 발상을 바꿔서 밥반찬으로 밥을 먹는 건 어떨까요?
아니야. 안 할게, 안 할게. 아닌 것 같아. <laughs> 내가 실수했어. 이거 아닌 것 같아. 내가 잘못했다. 이거 아니다, 야.
이 사람의 후원하기 창 위에 있는 멘트는 감사감사완감사 맛있는 거 많이 싸먹고 사랑창 찌겠습니다. 입니다.
바꿀게! 바꾼다고! 바꿔! 바꿀게! 니들도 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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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그러잖아.
두 번째로 수준 매우 까다로움.
어? 했어? 한 새끼 있어?
상황에 워낙 맛있어야 됨.
그렇게 외쳐가지고 채팅창에?
나성 입맛 기준 너무 과하면 안됨.
있냐고!
그래도 제대로 된 입맛 선호.
비슷한 거야! <laughs> 비슷한 거라고! 이루지 못할 걸 그냥 외쳐보는 거라고! 아, <laughs> 나쁜 새끼야.
돼지고기 안심으로
감사 감사 왕감사 맛있는 거 많이 사먹고 살 왕창 찌고 싶은데 찔 수가 없겠죠?
감사감사완감사 맛있는 거 많이 싸먹고 사랑창 찌겠습니다.
알아서 잘 쓰겠습니다.
아, 편의점 갈 건데 뭐 추천할 만한 건 없어요? 그냥
또또또.
편의점이잖아, 편의점.
감자칩에 콜라요.
밥, 끼니, 밥 반찬, 밥 대용.